안녕하세요. 가은부동산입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화북면 덕포리에 위치한 대지 오십오 평, 건물 열다섯 평, 넓은 썬룸, 넓은 데크, 복층 경량 철구조로 이루어진 집이고요. 어, 최상의 접근성을 가지고 있고 초지대교, 마니산, 동막해수욕장, 온수리 시내 모두 오 킬로미터 이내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온수리, 마니산, 동막해변, 초지대교 모두 가깝게 위치해 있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집은 이천이십사 년식 신축 우레탄 판넬 주택으로 단열과 냉방 성능이 매우 우수하겠습니다. 어, 야외 카페 수준의 열다섯 평 데크, 넓은 썬룸에서 보이는 조망권 좋은 집입니다. 축대나 울타리 시공으로 개인 프라이버시까지 보장되어 있습니다. 세컨하우스나 주말 농장, 전원주택이나 에어비앤비 등 숙박 어플로 부가 수익 창출도 가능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어, 개략적인 소개와 드론 영상을 보셨으니 본주택 내부로 이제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보이는 여기 주차장이 한 대가 이제 전용으로 될 수 있는 주차장이고요. 그리고 대문은 자바라 대문으로서 실제로 사용하기 용이합니다. 그리고 주변을 보면은 여기 차가 두 대 정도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원래 국유지 도로입니다. 근데 도로 기능을 상실해서 일종의 국유지 주차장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를 사용할 수 있는 주택은 저희들 분양하는 주택과 또 뒤에 있는 주택, 또 요 옆에 있는 주택, 요 세, 세 집에서만 쓸 수 있는 전용 공간으로서 세 대 정도 될 수 있고요. 또 요 공간을 제외하더라도 여기 울타리, 저희들 본주택 울타리 옆으로도 한 두 대 정도를 댈 수 있기 때문에 주차는 어느 곳보다도 편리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본주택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본주택으로 들어가면은요, 먼저 뒷공간이 그래도 이렇게 잔디가 시공되어 있고 여기도 공간이 있어서 뭐 나무라든지 뭐 또 다른 용도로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측면이 있고요. 보면은 여기가 본주택, 예, 그리고 본주택 옆으로 썬룸, 예, 또 썬룸 앞으로 어, 작지만은 이제 상자 텃밭이 되어 있어서 시골 생활에 또 이제 야채라든지 그런 걸 재배하는 재미를 느낄 수가 있고요. 전면으로 보면은 메쉬 펜스를 해서 음, 전방에 전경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그런 시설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음, 썬룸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썬룸은 아, 보기도 넓으시겠지만은 어, 느끼시겠지만은 폭이 삼 점 육 미터고요. 길이가 칠 미터. 좀 세컨하우스 치고는, 소형주택 치고는 좀 넓은 그런 썬룸이죠. 또 옆에 보면은 시설로는 데크 또 신발장이 있어서 바닥 마감이 있어서 신발장, 신발 놓는다든지 또 신발장을 둘 수 있는 그런 시설이고요. 보면은 천장은 편백, 또 안쪽 벽체도 편백, 그리고 샤시는 십육 페아 유리로 어, 실제로 이중창과 같은 그런 단열 기능을 하고 있고요. 바닥은 이 집의 장점입니다. 똑같이 우레탄 판넬로 어떤 무거운 소파라든지 그런 뭐 냉장고라든지 이런 거를 놓더라도 평생 꺼지지 않는 그런 탄탄한 바닥을 가지고 있습니다. 썬룸과 아, 본체는 요 문을 통해서 다닐 수 있지만요. 아, 실제로 여기 거실 창 통해서 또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동선의 편리성이 있고요. 썬룸에도 보면은 저기 보면은 콘센트, 스위치가 되어 있고 본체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본체는 우선 안에 여기 싱크대, 그리고 화장실, 뭐 심플하지만 굉장히, 어, 있을 건 다 갖춘 그런 거죠. 예, 보면은 뭐 여기, 여기 세탁기 공간입니다. 예, 세탁기를 갖다가 놓아서 또 사용할 수가 있고요. 음, 이 싱크대를 등지고 바라보면은 이렇게 앞에 원룸 침실 공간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또 간접 조명도 있고요. 그러면은 이제 저기 원룸을 등지고 다락을 쪽을 바라보면은 이런, 어, 사진이 나옵니다. 보면은 이 간접 조명이잖아요. 좀 고급스럽잖아요. 그리고 이런 난간조차도 하나하나 다 고급스러운 그런 그 이미지가 나오고 있고요. 예.
음, 이제 난방은 세컨하우스는 그래도 전기 온돌 판넬이 제일 편리하고 이제 용이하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이 집에서 만약에 소파를 놓고 폭이 삼 점 육 미터니까 충분히 놓을 수 있죠. 보십시오. 이게 뭐 어떤 티비 다이라든지 놓고 하면은 전방에 저런 전경들이 잘 나오고요. 하나 또 이야기 드리면은 잘 보이실는지 모르겠지만 요 손가락 끝이 가리키고 있는 저기가 버스 정류장 부스거든요. 거리상으로 한 백 미터 정도 되는데 저기서는 이제 버스로, 어, 온수리 시내, 동막해수욕장, 마니산 등을 이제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대중시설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편리한 대중교통이 시설이 가깝고요. 썬룸의 반대편으로도 샤시 문이 있어서 여기로도 나갈 수 있습니다. 예, 샤시 문을 열어보면은요, 와, 보십시오. 이게 데크 마당인데요. 이게 합성목 데크라고 하거든요. 이거는 일반 방부목 데크보다 한 세 배 정도 비싸서 소형주택에는 잘 사용하시기가 어렵거든요. 근데 요런 어떤 합성목 데크를 써서 평생, 예, 이게 꺼지지 않고 썩지 않는 그런 자재로 여기 데크 시공을 했고요. 그리고 데크 마당에다가 티테이블, 그리고 파라솔, 파라솔 옆으로 소나무. 아, 괜찮죠? <laughs> 예. 그리고 조명들도 보십시오. 조명들도 쫙 이렇게 들어와 있어서 이 조명들의 전기와 콘센트는 또 저기를 통해서 전기를 용이하게 쓸 수가 있고요. 또 여기 데크 마당에 야외수도. 예. 또, 어, 본체도 보면은 저기 조명이 있고요. 이 조명에 있던 전기 콘센트도 또 달려 있어서 여기 잔디 마당에서도 전기를 갖다가 편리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도 보면은 이 잔디 마당에 햇빛이 잘 들어요. 그래서 만약에 텃밭이 조금 더 필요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요거를 살짝 걷어내고 텃밭을 하신다면은 또, 어, 재배를, 어, 텃밭을 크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을 이용할 수 있고요. 돌아가면서 이제 이 건축주 부분에 조금 더 신경 쓸 부-, 부분입니다. 보면은 이제 상자 텃밭이 이렇게 또 돼 있어서 여기를 뭐 야채를 키운다든지 아니면 또 화단식으로 꽃을 좀 심는다든지 하면 좋, 좋을 것 같고요. 보시면 소나무도 있고 여기 또 보면은 가림막으로 또 했습니다. 그래서 또, 어, 좀 프라이빗한 그런 느낌이 있고요. 여기 데크 바닥과 저기 도로는 약 한 이 미터에서 이 미터, 한 삼 미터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 높아서 저쪽에서 보면은 여기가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좀 더 프라이빗하고, 여기 이 도로는 여기 저기 보이는 저기가 끝입니다. 끝이라서 막힌 도로라서 여기를 <laughs> 이 도로를 쓰는 세대가 총 한 여섯, 일곱 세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내다 보면은 도로에서 큰 도로에서 가깝지만은 굉장히 조용한 아늑한, 그래서 힐링하기 좋은 그런 어, 장소입니다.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이 집에 아, 또 다른 숨겨놓은 보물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요, 이게 계단을 내려가면은 저 밑에 어, 이 데크 밑으로 창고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열 평 정도 있습니다. 보시면은 또 요 계단 밑으로 옆으로도 옆으로 또 아래로 보더라도 요 폭 한 이 미터, 이 미터 정도의 공간이 있어서 뭐 자전거라든지 그런 물건들을 적재할 수가 있고요. 또 세컨 하우스 생활하시면은 알게 모르게 짐들을 적재할 수 있는 뭐 그런 공간들이 필요한데요. 보시면은 <laughs> 여기 높이가, 높이가 한 일 점 이 미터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한 열 평 정도 돼서 뭐, 어, 사용하시는 분들에 따라서는 얼마든지 여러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요 계단을 따라서 다시 한번 올라가서 요 데크 마당에서, 어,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정리하기 전에 경치 다시 한번 봐도 좋습니다. 예, 버스 가는 것도 보이고요. 음, 먼저 토지 면적은 공부상 오십오 평입니다. 작지만, 어, 많은 시설 그리고 고급 자재를 써서 굉장히, 어, 고품질의 세컨하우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매매 가격은 일억 칠천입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